Let's go. 안녕하세요. 엄마, 나 그 에레갈비 먹으려 그러는데 엄마가 담가주던 에레갈비 어떡해?
에레갈비 먹고 싶어서 엄마가 해가 보내줄까?
응. 응.
어, 한 두 팩 할까? 한 팩 할까?
아니.
면선아, 이제 나이가 서른이면 예쁜 말을 써야지. 나 뭐 청년 이런 말 쓰지 마라.
어, 알겠다.
가요?
아, 제가 이번 달에 되게 중요한 일이 하나 있거든요.
음,
집 삼 년 동안 집이 없이 살다가 드디어 제 보금자리를 좀 구하려고 하는데 제가 또 얼마 전에 부동산 사기를 좀 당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좀 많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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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네.
한번 당하니까.
음, 그쵸.
그래서 이번 달에 마침 구하는데 조금 더 도움을 받아서 하면 좋겠다.
음, 음,
왜냐면 제가 부동산 사기 당하는 것도 이제 사주상 문서운이 좀 없다 이런 걸 했는데 정확한 시기를 또 알 수가 없었는데요.
음. 왜? 어, 아,
또 여기 마음약국에 오면은 약간 제가 또 예방할 수 있거나.
네. 그쵸. 음, 있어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오, 신기하다.
네.
음.
사,
아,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요.
음, 띵해.
아, 띵.
<laughs> 그러니까 부산스럽다. 음, 정신이 없다.
부산스럽다.
굴곡이 많다.
아, 인생에 굴곡이 좀 많다.
음, 인생의 굴곡.
좀 더,
그런 걸 좀 느껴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이따 나눠보시도록 하시죠. 오늘 점사 화이팅 하세요, 선생님.
네. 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laughs>
<laughs> 장난꾸러기 같아, 머리부터.
안녕하세요. 오늘 조금 깜찍하게 엣지도 이렇게 살짝 해봤습니다.
신경 좀 써, 깜찍하게. 어. 음. 자, 구십삼 년생 팔월 이십오일이네요.
네.
전명선 씨. 낮이나 밤이나 바빠야 돼.
밤에는 어떤 일로 바빠야 될까요, 선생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또 어, 하고 있는 일에서 낮에도 바쁘고 밤에도 바쁘고 모두 바쁘고 모두 바쁘고.
아, 이 하고 있는 일이요?
네. 그러니까 자네는 아주 사소한 것도 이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재밌게 말해야 돼.
오. 맞아요, 선생님. 어머, 어떡해?
쪽,
어머, 제대로 찾아왔다. 맞아요, 선생님.
쪽집게야 내가.
어, 그러니까요.
<laughs>
오늘도 이제 이거를 만들어낼 거거든요. 어머나?
어, 그렇구나.
맞아요.
악수 한번 하자.
어, 네.
<laughs>
또 제가 어제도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는 남들은 지나치는 일을 나는 그 스토리를 가지고 재밌게, 어, 재밌게.
이걸 아시면 정말 깔깔 웃으실 텐데. 네. 맞아요.
근데 재밌다, 재미있는 것도 아닌데 재밌어.
그러게요.
<laughs> 그래서 남한테 웃음을 선사하고, 어, 내 가슴에 들어있는 것도 막 얘기를 해야 돼, 너는.
음. 맞아요.
억울한 것도 얘기를 해야 되고, 좋아있는 좋은 것도 얘기를 해야 되고, 어, 슬픈 것도 기쁘게 만들어주고, 기쁜 것은 더 슬프게 만들어주고, 정반대로 또 할 때도 있어요, 자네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한테는 비극인데 남들한테 희극이더라고요.
그렇지. 분하고 엉뚱한 일을 작년에 당했어야 되는데.
작년이요?
응.
그게 이게 약간 올해랑 살짝 이어지는, 걸쳐지는.
이어지죠.
맞아요, 선생님. 그게 저한테 정말 비극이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런 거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음, 앉은 자리를 편안하게 하려고 보금자리를 마련을 했는데 그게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선생님.
어, 그래서 문서도 때가 있는 거야.
맞아요. 아.
문서운을 질 때 져야지 내 것이 되고 그것이 부가가치가 되는 건데, 음, 뭔가는 해놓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한 거였어요.
음. 아, 맞아요.
음, 그러니까 사기 아닌 사기.
맞아요. 어, 사기 아닌 사기 맞아요.
사기. <laughs>
어머나! 세상에, 맞아요.
사기를 당했는데 네가 또 누구냐?
네. 하,
명선이 아니냐?
보통 여자가 아니거든요, 제가. 맞아요.
그래서 뭐 손해는 이렇게 많이 안 봤을 거야.
오히려 이득을 봤어요, 선생님.
어, 왜냐면 사, 이제 <laughs>
<laughs> 아유.
문제 아닌 게 문제가 되고, 문제 됐던 게 문제가 또 아니 되고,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래서 명선 씨는 이제 내년에, 내년에 문서가 돼야 돼요.
내년이요?
음, 음, 왜?
선생님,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그 제가 월세라도 지금 좀 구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이번 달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 아니, 집을 이동하는 건 상관없는 게 내가 사는 거, 내 문서.
아예 사는? 네. 매매요?
내 이름으로 되는 거.
내년?
내년, 내년 시월 달에.
내년? 어머, 진짜요?
네.
헉, 어머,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정말 너무 제일 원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내년 시월 달 넘어야 돼.
내년이요? 정말 열심히 모을게요, 선생님.
음. <laughs>
진짜 열심히 저축하고 있거든요.
명선 씨는 이제 앞으로 라인을 하나 정해야 돼.
라인이요.
음. 이제 이런 거 하면서 명선 씨 이름은 좀 났단 말이야.
네.
났는데, 아, 우리 좀 광고 좀, 좀 해주세요.
음,
음, 메인 광고를 하나 맡아야 돼요. 그리고 계약한, 음, 머리에 딱 떠오르는 데가 없어요?
지금이요?
네.
하나 지금 해놓은 데가 있어요. 그게 삼월에 지금 부동산 광고를 같이 해서 좀 안전하게 집 구하고 싶어서 하는데 괜찮은 데인 것 같더라고요.
삼월, 뭐. 음, 음,
그래서 계약, 가계약을 했는데 괜찮을까요?
음, 괜찮아요.
그쵸, 그 사람들이 괜찮더라고요.
네. 네. 자, 사람이 괜찮다는 것보다도 모든 거는 운에서 작용이 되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파트너는 돈궁합이 맞아야 돼요.
아, 동궁합이요.
돈궁합. 음, 이 사람하고 나하고 돈궁합이 맞으면 일이 서로가 상부상조해서 잘 갈 수 있죠.
음.
뭐 부동산 광고 여기 썼네.
네네네.
음, 요런 거는 메인 광고가 들어가야 돼요.
이, 어, 맞습니다.
네, 이건 메인 광고가 돼야 돼요.
네. 근데 이게 메인이라서 딴 걸 안 받고 있어요.
음, 네.
하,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명선 씨가 음, 궁금해 할 게 참 많은 사람이잖아.
네.
음, 미래도 궁금하고, 음, 그렇잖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제일 궁금한 거.
제일 궁금한 거요?
어.
하, 너무 많은데 제일이면은 사실 일 번 순서대로 적은 건데요.
음, 음.
부동산이었다가 이건 이제 슬슬 갈피가 잡히니까 연애?
아직도 멀었다고 저러나.
음.
시시해.
연애가요?
음, 남자 같은 사람을 못 만났어요.
어떡해요, 선생님. 아직도 멀었나요?
네, 멀었습니다.
<laughs> 그럼, 그럼 언제쯤 해야 할까요?
그건 잠시 서랍에다가 집어넣어.
아,
음. 다들 명선 씨한테 집중은 돼 있어요.
네.
돼 있는데 내가 집중이 돼야 되잖아.
맞아요.
어느 남자한테.
제가
그게 이제 집중이 안 돼 있어요.
한눈에 딱 꽂히는 남자가 없긴 해요.
없죠. 네.
근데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긴 하거든요.
음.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아니, 사귀는 건 아닌데 something?
응. 응.
개떡인가요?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아우, 어떡해.
오래 못 간다.
오래 못 가요?
<laughs>
아, 어떡해. 어떡해.
응. 너는 거짓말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해.
맞아요, 선생님. 저 지금 막 살이 싹 도도도도 올라오거든요.
음.
정말 거짓말하는 사람 너무 싫어요. 세상에서 제일.
어. 그러니까 차라리 만약에 상대방 남자가 바람을 폈어.
네. 네.
걸렸어. 그럼 차라리 무릎 꿇고 싹싹 빌면 용서가 돼.
맞아요.
근데 이거를 덮으려고 아니다 기다 오리발 닭발 막 내놓으면은 넌 용서가 안 돼.
맞아요.
끝까지 물어봐야 돼.
맞아요, 선생님.
어. 그래서 이 거짓말 시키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 거야. 음.
빠르게 인정하고 빠르게 사과하면은 전 다 용서가 되고요.
사람 다 용서가 되는 거야.
거짓말을 하면은 앞에서도 욕하고 뒤에서도 욕하고 동서남북으로 욕해요.
어. 어, 그래서 음, 거짓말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전명선 씨는 이제 연애운은 올해 그렇게 없습니다. 음, 그게
아, 안 돼요, 선생님. 제일 그냥 부동산 사기 두 번 나갈게요. <laughs> 저 너무 연애하고 싶은데 제가 진짜 제일 하고 싶은 게 연애인데 정말 아, 정말 안 되나요, 선생님?
지금 뭐 연애한다고 해도
에이, 그쵸. 그런데 재미도 못 볼까요, 선생님?
어, 가만 있어봐. 흔들어 봐야 돼. 재미 없다 그러신다.
아이고, 아이고. 그 서랍에 넣어놓고 자물쇠도 탁 잠궈놓을게요.
딱 잠가버려.
착 잠그고 열심히 돈이나 벌겠습니다.
잠가버리고 어, 열심히 돈이나 벌어. 음. 자, 건강운은 생리통.
오, 네.
음.
산부인과를 되게 자주 가는데 하혈을 계속해요.
음. 이게 그러니까 생리에 관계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네.
음.
지금도 그래요.
음, 왜냐면 이 자궁 있는 쪽이 제일 약해요.
맞아요, 선생님. 제가 그래 여기 정말 집중을 많이 하고 살거든요.
음, 음, 항시 집중.
항시 집중. 좀 이상. <laughs> 항시, 항시 모든 신경이 여기 가 있어요.
<laughs> 대기. 네, 그래서 자궁 쪽으로 건강이 좀 해칠 수 있는 사주를 가졌다.
정말. 어.
이제 더 물어보실 거 있어요?
저요? 그냥 그럼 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저는 잘 맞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제가 많이 게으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게으른 거에 비해서는 금전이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 <laughs> 계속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서 혹시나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유튜브나 금전 쪽으로 혹시나 저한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면 조언을 좀 듣고 싶어요.
하던 대로 하면 돼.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버릇 못 고치거든요.
<laughs> 어, 하던 대로 하면, 어, 하던 대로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자네는 고치고 하려면 힘들어. 음, 고치려고 하지 마.
맞아요. 네, 초...
안 고쳐줘. <laughs> 작심 삼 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우, 초심, 초심을 못 잃겠어요.
작심 삼 초. 어, 어, 그러니까
초심 자체가 게을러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왜냐면 고치면 더 이상해져. 어, 스트레스 받아갖고 더 하기 싫지.
그러니까요. 더 하기 싫어요.
음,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하면 돼. 고치려고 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음, 간단히 이제 문진표에 내가 처방을 내린다면, 첫째, 고치려고 하지 말고 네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제 좌우명이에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거.
어, 두 번째, 음, 재미없는 것도 재밌게 만드는 재주를 갖고 있다.
어, 감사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부동산 운이 좀 들어오겠죠?
감사합니다. 네.
음, 금전도 이어가죠.
그럼 그게 금전도 계속 괜찮다는 거.
그리고 건강은, 음, 자궁적은 조심해라.
건강해요.
연애운은 없다.
안 돼요!
당분간.
<laughs> 그건 안 돼요.
<laughs>
아, 근데 좀 많이 내려놓게 되네요. 저도 계속 붙잡고 있었던 거거든요, 사실은.
안 되는 거를 안 된다고 그래야지. 뭐 된다고 그랬다가 무슨 개망신 당할 일이냐?
맞아요, 선생님.
응. 나도 너처럼 저기 솔직 담백한 사람이야.
정말 맞습니다, 선생님.
음. 악수 한번 해 이런 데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제가 꼭 새겨드릴게요.
음, 자, 자, 그래서 정명 선생님 제가 그렇게 처방을 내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여기까지 볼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아주 쪽집게처럼 쪽쪽 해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내가 빨대 꽂아서 쪽 빨아먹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손이화 만신 선생님한테 점사를 봤는데요. 되게 많은 참고가 될 것 같아요. 부동산 구하는데도 고민이 많았는데 막힘없이 쪽집게처럼 쪽쪽 집어주셔가지고 아주 제가 부동산 계약하는데도 문제없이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많이 마음의 짐처럼 있었던 연애를 안 된다고 단호하게 딱 잘라 말씀해 주셔가지고 서랍 속에 집어넣고 아주 자물쇠까지 잠궈가지고 돈 버는 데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돈 많이 벌어서 내년 시월에 진짜 집 사게 되면요, 선생님 제가 찾아와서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선생님. 열심히 돈 벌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손이화 만신 화이팅! 화이팅!